뭐하노? <laughs> 보고 있었지.
이 새끼야.
오! 잠깐만.
잡았어.
탈진. 야, 내가 어그로 한번 끌어볼게.
어, 씨발.
내가 한번. 나 소식이 있거든?
뽀뽀 있나? 그렇지.
씨발. 씨발. 야, 씨발. 지호야, 너 희생 잊지 않겠다. 오. 나이스, 나이스. 요씨. 하드플레이 지렸고.
어차피 안 됐네 이게. 쫄았어 너무.
이 쉴드가 이렇게 빨리 생겼어. 어, 다 피하죠. 저는 다 피해요.
아씨. 아, 차죠.
어? 날 넘기면 좋은 건 줄 알았지.
아, 나 왜 알이 안 눌려? <laughs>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.
우리 핵 약함.
알이 없었던.
아, 이 씨풍.
야야야. <clears throat> 아니 다리우스 이 새끼 광분 걸린 것도 아닌데 왜 리신만 쫓아감?
드립이 그냥 <laughs> 개웃기네. 야, 이거 블라디가 희망이네.
오. 어, 어, 에?
<laughs> 응? 어, 피업해야겠다. 이거 너무 아프다.
어! 아! 아!
무슨 소리야?
아! 아! 어!
누구나 맞아.
그래, 피하는 무빙. 그래, 껴줬다, 얘들아. 그래.
그게 네가 잘한 거야?
내가 잘한 거지, 그러면, 씨, 그럼. 그래, 빼줬어, 또.
나도 이거 나 아칼리 Q 뺐어. 아칼리 Q.
그 존나 의미 없는 건데?
아니, 칭찬 좀 해줘. 어, 진짜.
아이, 씨발, 아칼리 근데 우리 팀이잖아. <laughs>
어, 너 내 브이씨를 믿어?
아!
왜 그런 식으로 행동하지? <laughs>
아, 이거 뭐야. 빨리 부셔준 다음에. 밟으면 부셔준 다음에.
아이씨, 빨리나 부셔줄까?
<laughs>
빨리 부셔줄까?
아, 이빨을 갑자기 부셔. 아니, 밟으면 부셔준댔으면서, 씨.
음, 다 보였어. 아유, 씨. 그렇지. 이게 우리 정글이야.
오, 라인도 잘 밀어줬어.
바로 다시 바텀감이라는데? 이 양반 보소?
아, 시바여가지고 저렇게 되는구나.
음.
저 욕설 신고해야겠다.
<laughs>
<laughs> 아, 농담, 농담.
아, 대단한 거 보여줄까?
대상형 보여줄 때 됐다.
어, 보여줄게. 대상혁.
아, 뭐야 이거?
<laughs> 아, 대상혁이었잖아, 방금. <laughs> 토스했잖아. 토스했잖아, 지호야. 아니, 대상혁 아니야, 이거?
토스를 하, 아니, 토스를 하긴 했네.
아니, 대상혁도 룰루 하나 남겼잖아. 개새끼야. <laughs>
야, 룰러랑 같이 다르지 임마.
아, 나한테만, 나한테만 존나 엄폭하네? 그래, 씨발. 룰루랑 저 값어치가 달라, 쟤는. 더, 더 약간 야무지다고, 쟤가.
아, 더 야무진 거였어?
<laughs> 어.
뭐야, 이거. 어이씨, 좆됐네. 오, 야, 디디 약해서 샀다.
아니, 미니언 뭐야, 안 보였어. 아.
김민혁 역대 레전드 플레이인데.